<clears throat> 오늘은 스가랴 14장 말씀입니다. 벌써 이제 스가랴서가 오늘 마지막 장입니다. 예루살렘과 이방 나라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꼭 요한계시록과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재림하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1절에 보시면요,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여호와의 날이 이른다. 그날, 여호와의 날, 그날이 온다. 그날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날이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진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구원의 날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구원받는 날이고 흰옷 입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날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날이 정말 무서운 날이 됩니다. 심판의 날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날 여호와의 날이 이를 것이다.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사람들이 오늘 이 시대에 제일 중요하게 귀하게 여기는 게 무엇입니까? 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재물, 돈, 돈 우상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들, 재물, 그날 주님이 오시는 날에 그거 다 뺏기리라. 약탈당하여 나누게 되리라, 나누이게 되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돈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주 예수의 은혜로 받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심판대 앞에 딱 서면 돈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진 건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다 약탈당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뺏긴다는 것입니다. 2절에요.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모아 세상 나라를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나라들로부터 공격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 세계적인 대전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읍이 함락되고 가옥이 약탈당하고 부녀가 욕을 당하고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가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남은 백성, 하나님이 보호하는 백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때 그 이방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러 온 그 하나님이 모아들인 이방 나라를 누가 치시느냐? 하나님이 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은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늘 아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그 하나님의 양떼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심판날에 구원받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4절 말씀이에요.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밀려가고 절반은 남으로 밀려 옮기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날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동쪽 감람산에 서리라. 그 감람산에 메시아가 재림할 때에 부활한다라고 유대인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묘지를 어디다 많이 쓰느냐? 이 감람산에다가 묘지를 씁니다. 그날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에 부활한다고 믿기 때문에. 그래서 감람산에는 그냥 묘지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돌로 만든 묘지들이 꽉 찼어요. 하늘에서 재림하실 때에 그 감람산으로 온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뭐 한다고요? 갈라지리라. 갈라지리라. 이 메시아가 오실 때 갈라지리라. 왜 갈라지느냐? 그 갈라진 대로 도망가라고 갈라진다는 것입니다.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대환란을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5절에요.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에 이 땅에는 심판이 임하지만 남은 자들에게는 구원이 임하고 피할 길이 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도망할 수 있도록 골짜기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웃시야 왕 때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그 대환란에서 도망하여 갈 수 있게 해주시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임하신다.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임마누엘의 은혜가 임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임마누엘의 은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 피할 길이 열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승리가 뭐냐? 주와 함께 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함, 그것이 바로 승리의 길입니다. 부활의 길입니다. 생명의 길입니다. 천국의 길입니다. 사망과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예수를 만나야 됩니다. 그것이 사는 길입니다. 예수가 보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돈 따라가면 심판받아 망합니다. 예수, 구원자 예수, 정말로 예수를 소망하며 재림을 소망하며 믿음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죽음이 극복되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망 권세가 무너져 버립니다. 부활의 소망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소망이 돼야 됩니다. 예수의 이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남은 자요, 그래야 피할 길이 열립니다. 심판에서 구원받습니다. 6절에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심판의 날이 될 때는 깜깜해집니다. 태양빛도 그냥 어두워져 버려요. 달빛도 어두워지고. 심판이 임하는데 전기불이 있겠습니까? 그때 전기불도 다 떨어져 깜깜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7절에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하나님의 빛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빛, 그 성전에서 빛나는 그 빛, 그 빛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하늘나라의 천국의 문이 열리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태양빛도 아닙니다. 전기 불빛도 아닙니다. 더 밝은 그 하늘에서 임하는 예수의 빛, 그 빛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의 빛입니다.
8절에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터져나옵니다. 생명수의 강물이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 생명수의 강물이 에스겔에도 나오고 흘러가는 곳곳마다 살아나는 역사, 생명 구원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만왕의 왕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 왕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 되실 때에, 천하의 왕이 되실 때에 만왕의 왕으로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초림하실 때는 초라하게 왕이 오셨지만은 재림하실 때는 강력한 군주가 되어 오실 줄로 믿습니다. 심판자가 되어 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자리와 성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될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예루살렘이 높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날이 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1절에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다시는 재앙도 없고 눈물도 없고 죽음도 없고 그 새 예루살렘, 평안이 있는 그곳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믿음, 이런 정말 새 예루살렘을 소망하는 믿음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정말 이 땅의 것만 바라보고 살면 소망이 없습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만족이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세상에서 성공한 것 같아도 이 마음속에 허전함은 채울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믿어져야 됩니다. 신령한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만이 참으로 우리의 마음에 참된 평안함과 구원의 은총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12절로 갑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인생들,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해서 쳐들어온 이방 그 백성들, 하나님이 썩게 하실 것이다 이 말입니다. 결국 썩어질 인생들 아닙니까? 잘났으면 인생이 얼마나 잘났겠습니까? 결국 썩어질 인생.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는데 그들의 살이 썩어지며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어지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어지며 썩어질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죽게 되고 13절에 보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그 하나 이방 족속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하나님 안 믿는 세력들이, 세상 사람들이 그날이 되면 서로 피차 싸운다 이 말입니다. 자기들끼리 싸워서 망해요. 자기들끼리 욕심 때문에, 교만함 때문에 피차 싸운다. 14절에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그 이방 나라의 금은보화, 그 사람들이 그냥 모았던 그 좋은 옷들 다 누구를 위해서 모아지느냐? 예루살렘에 모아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축복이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그 세상 나라의 번영은 다 무너지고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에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가축들에게도 재앙이 임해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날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6절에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그런데 그 이방 나라들 중에도 남은 자가 있다. 구원받을 백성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구원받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는 백성들이 있으리라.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우리로 말하면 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신 것, 그 광야에서 지켜주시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보호해 주신 것을 기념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에 초막을 짓고 정말 하나님만 생각하며 말씀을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가 초막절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절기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죄와 사망에서 마귀에게서 건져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생각하며 추수감사절 지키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이 초막절의 절기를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이 말입니다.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기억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7절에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할 것인즉, 그 생명의 단비를 내리지 아니할 것인즉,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경배하러 예배하러 올라오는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8절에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하나님께 경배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재앙이다, 심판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19절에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 애굽의 종살이에서, 세상의 마귀들의 종살이에서 건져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예배드리러 나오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벌이 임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앞에 구원이냐 심판이냐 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정말로 믿음에 달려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경배하러 예배하러 올라오는 백성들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라고 고백하는 백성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살고 세상 따라가면 심판받아 재앙을 받습니다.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20절로 가면요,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그날 주님이 재림하는 그날이 되면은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말방울 같은 그 흔한 것, 일상적인 것까지 다 성결하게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면 그렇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1절에 보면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그날이 되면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성전에 있는 여호와의 성물같이 돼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것이나 속된 것이나 이제 구분 없는 때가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그 나라가 되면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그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해지면은 모든 것이 거룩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 흰옷 입고 그 나라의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 거룩해져 버립니다. 거기는 이제 거짓된 것, 부정한 것, 더러운 것 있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은 거기에 있지 못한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스가랴서 지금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구약의 마지막이 되어 가니까 계속해서 누구를 강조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메시아다 강조하고, 예수가 만왕의 왕이라고 강조하고, 예수가 구원자라고, 예수가 보배라고 지금 계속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가 우리의 삶의 능력이요 구원자요 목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초림했습니다만 이제 다시 재림하실 그 예수, 그 예수가 나의 능력이고 그 예수가 나의 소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때에 여호와의 날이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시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날이 오면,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이 오면 정말로 남은 자들, 하나님을 예배하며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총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축복이 임하지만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숭배하고 자기 영광만을 추구하고 그렇게 사는 대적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 내가 의지할 것은 오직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유혹 가운데 잘 이겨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오늘도 믿음으로 예수님 역사하시고 성령님의 인도받는 아버지
그날은 구원의 날이 되기도 하지만은 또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날이 되기도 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진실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로 영감하게
오직 예수, 예수가 우리의 왕이라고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순종의 열매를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썩어질 이 세상의 것, 눈에 보이는 아버지의 땅의 것, 재물, 그런 것만 추구하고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은혜와 감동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아버지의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이 열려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로 그날이 오면 아버지 하나님, 그날에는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더러운 것이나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 악한 것들이 없는 그날, 아버지 성결하게 되는 그날, 흰옷 입게 되는 그날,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그 축복의 날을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에서 주님과 함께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하나님의 날 아버지 주셔도 정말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우리의 바다를 덮음같이 그렇게 아버지 그렇게 하나님 나아가서 오직 주님을 기뻐하며 아름다우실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놀라운 은혜가 진실로 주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이시며 다시 오실 주님, 정말로 재림하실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소망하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 위에 가족들과 자녀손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